우리가 왜 짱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하와도 바꾸지 않으시기에 우리는 짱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또 어김없이 한 분만 아멘 하시네. <laughs> 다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미국의 남북전쟁이 한참 일어나던 시기에 1862년에 이 메릴랜드에서 전쟁이 일어났던 그 시기입니다. 그때 그 메릴랜드의 그 한 전쟁터의 한 초소에서 이 북군의 이 병사가 남군의 저 건너편에 이 보초를 서고 있는 남군의 그 병사 하나를 조준을 했습니다. 그 조준하고 이제 쏴야지 하고 그러고 있을 때에 방아쇠를 당기려고 하는 그 순간 그 남군의 이 병사의 입에서 이 노랫소리가 흘러나오는 것이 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노래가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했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이 찬양소리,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릴 먹여주소서. 이 정도 하면 따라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 듣고만 계십니까? <laughs> 우리 반주자님 한 번만 반주해 주실래요? <laughs> 기왕 하는 거니까 한번 찬양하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기분으로 해보세요. 달밤에 적군과 맞이하고 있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절대절명의 순간에 여러분들이 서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남군처럼 그런 상황에서 나의 선한 목자를 찬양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찬양해 봅시다. 악보를 좀 넘겨주실래요? 1절만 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릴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이 찬양의 소리가 그 전장에 서로 총구를 겨누고 있는 그 전장에 그 달빛을 타고 그 늦은 밤에 흘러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총을 겨누고 있었던 그 찬양하는 사람, 남군의 병사를 향하여 총을 겨누고 있었던 이 북군 병사는 그 찬양을 들으면서 도무지 도저히 그 남군 병사를 향하여 방아쇠를 당길 수 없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북군 병사와 이 남군 병사는 만남을 갖습니다. 어디서 만나냐면 델라웨어 그 여객선 안에서 그 여객선을 타고 여행을 하는데, 그것에서도 우연히 그때 당시 남군 병사였던 사람이 그 배 안에서 이 똑같은 찬양을 또 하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성가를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함께 탔던 이 북군 병사가 그 메릴랜드 전장에서 들었던 그 찬양의 소리를 기억하고 있었고 그 목소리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북군 병사가 그 남군 병사였던 찬양하는 사람에게 묻습니다. 오늘 밤도 같은 노래를 부르고 계시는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남군 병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아이라 생키입니다. 여러분들 아이라 생키가 누군지 아십니까? 그 얘기를 듣자 북군 병사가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라 생키는 당시 최대의 부흥사였던 무디와 함께 전국을 다니면서 전도 여행을 하면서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었던 아주 유명한 가스펠 가수였기 때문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는 생키에게 그때 당시에 그 달빛 아래서 내가 당신을 향하여 총을 겨누고 있었다, 그때 이 찬양의 소리를 들었다라는 이 이야기를 전하고 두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이 한 곡의 찬양에 담긴 고백이 주님을 찬양한 그 전장에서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선한 목자다라고 선언한 이 찬양의 소리가 결국 이 생키의 생명을 지켜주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께서 여러분들도 인도하시는 이 생키처럼 보호하시는 이런 복된 주일 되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11절과 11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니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자기 자신을 누구라고 얘기했습니까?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는 이웃을 섬기고 자기의 생명을 희생하는 사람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선한 목자의 특징이 무엇인지 5가지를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아낌없이 버리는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이 말씀은 당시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적인 선언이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리더십과는 너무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평신도와 구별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은 성숙한 신앙인이고 하나님께 권위를 인정받는 그런 존귀한 존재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고정관념을 깨버리고 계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떼를 위하여 자기 목숨마저 아낌없이 버리는 사람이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바리새인은 사람들과 자기를 구별하기에 급급했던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인 선언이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도자를 군림하는 자, 또 위에서부터 부리는 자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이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는 것을, 높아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지도자란 돈과 권력으로 조직을 이끌고 지휘하며 명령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공이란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것이고, 높은 자리란 많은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부릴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것이 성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지도자를 왕이나 아니면 장군 등으로 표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양들을 돌보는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리더십의 두 가지 형태를 발견합니다. 세상의 리더십은 보스라 불려지는 리더십이 있고요, 우리말로 얘기하면 두목입니다.
또 servant라고 불려지는 리더십이 있습니다. 종이죠. 많은 사람들은 지도자를 보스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께서는 servant, 곧 섬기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진정한 목자에겐 사랑과 헌신 그리고 희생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천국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의 병을 치유하기 위하여 채찍을 맞으신 예수님, 죄인된 사람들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제물 되신 예수님, 우리의 죄 씻김을 위하여 당신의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쏟아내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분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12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와 반대되어지는 세상의 지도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가리켜 삯꾼이라고 말합니다. 한 목사님이 그 이스라엘에 가서 유학을 하고 있었는데 한날은 그 학교의 교수님을 모시고 현장 학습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 학습 현장에서 일단의 양떼를 몰고 가는 사람을 만납니다. 자세히 보니까 이 양 앞에는 아무도 없고요. 그 양 뒤에 한 사람이 그 양을 막대기 하나를 들고 종종종 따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 교수님에게 묻습니다. 아, 저 사람이 목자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교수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 사람은 목자가 아니고 장사꾼입니다. 시장에서 지금 양을 사다가 도살해서 팔려고 하는 장사꾼일 뿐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장사꾼은 막대기를 든 채 양의 뒤를 쫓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삯꾼은요, 양을 뒤에서 몰이합니다. 절대 앞장서서 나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을 몰이하는 그 이유는 양의 털과 고기를 얻기 위함 뿐입니다. 그 삯꾼 목자는 자신을 위하여 양이 필요한 것이지 양을 위하여 자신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뒤에 서서 우리를 몰아내지 않습니다. 몰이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앞에 서서 친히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발치를 보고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만 따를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참된 목자는요, 양들을 양육하고 돌보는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정의합니다. 13절에 달아나는 것은 저가 삯꾼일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냐. 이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돌보다라는 말입니다. 삯꾼 목자는 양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관리하는 겁니다. 관리자와 돌보는 자는 그 의미는요, 하늘과 땅의 차이만큼 큽니다. 돌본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요, 손때가 묻다라는 말로 표현되어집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하여 손을 더럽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손때를 묻혀가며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양육이라 얘기하고 돌봄이라고 얘기합니다. 부모의 손때가 묻어서 자라난 자녀가 있고요. 또한 반면에 세상에는 그렇게 그냥 부모의 손때가 묻지 않고 그냥 자라나는 자녀도 있습니다. 아이를 방치한 채 자라게 하는 부모가 있고, 또한 반면에 아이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밤잠을 설쳐가며 양육하는 부모 또한 있습니다. 참된 목자는 양들을 돌보는 사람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실수하고 죄를 짓고 방황할지라도 그들을 품어주고 용서하며 돌보는 사람입니다. 감옥에 가보면요, 면회 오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근데 그 면회하는 그 죄수가 살인범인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죄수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죽일 놈이라고 얘기해도요, 그 면회 오는 부모님은 그를 사랑합니다. 이게 돌봄입니다. 부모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자식을 구원하려는 부모가 진정 돌보는 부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나를 돌보듯이 우리 서로를, 나의 이웃을 돌볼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선한 목자는요, 양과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과 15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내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목자와 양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알고 아들이 아버지를 아는 것처럼 목자는 양을 알고 양은 목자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목자 되신 예수님을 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자 되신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분명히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를 아시기에 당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곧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분을 위하여 그분을 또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제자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아는 만큼 믿음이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제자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전부를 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밖에 나가면 제자 훈련서 신청서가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선착순으로 12명만 모집합니다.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선한 목자는 우리 밖에 있는 우리 밖, 울타리 밖을 얘기하는 겁니다. 울타리 밖에 있는 이방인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고민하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괴로워하는 자를 얘기합니다. 16절에 보면 또 우리에 들지 아니한, 울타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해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이 16절 말씀의 리더십은 세상에서 결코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독특한 모습입니다. 우리의 그 울타리 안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울타리 안에 있는 양들이 이스라엘이라고 말한다면 이 우리 울타리 밖에 있는 그 양들은 하나님을 만나 본 적이 없는, 또한 없기 때문에 구원받을 방법이 없었던 우리와 같은 이방인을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우리에 있지 아니한, 울타리에 있지 아니한 다른 양들도 인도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방인을 구원하는 일을 맡기셨지만 안타깝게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는 아주 무서운 일까지 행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음을 전파해 울타리 밖에 있는 이방인들을 구원하지 않고 하나님을 독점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고 이방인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방인을 구원하라고 거듭 거듭 강조했지만 그들은 이방인들을 구원하기는커녕 오히려 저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사도 바울을 세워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시는 한이 있어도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진정한 지도자는요, 내 우리 안에 있는 그 양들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울타리 밖에 있는 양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중에 그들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울타리 밖에 있는 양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저는 저지난주네요, 벌써 우리 그 성전 이 걸어 작업을, 청소 작업을 하는 사람들과 저지난주 토요일 날 잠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5분이 와서 봉사해 주었습니다. 이들은 다 과테말라에서 온 이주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들 모두가 다 이구동성으로 아유, 난 예수님 믿습니다. 그래서 천주교 신자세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럼 어느 교회 다니세요? 난 개신교 신자입니다. 프로테스탄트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모두 믿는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일요일 날은 여러분들 어디 가서 예배를 드립니까? 어느 교회 다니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분 중에 한 분이 씩 웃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 집에서 잡니다. <laughs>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이런 사람들이 우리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그들에게 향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선한 목자는요, 스스로 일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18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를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선한 목자는요, 타인의 강요에 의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 타인의 강요 때문에 목숨까지 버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스스로 당신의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제게서 이 잔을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스스로 일한다는 것은 이처럼 말씀에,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는 모든 사역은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부활절에 아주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부활을 준비하면서 이 받은 감동이 지금도 마음을 아주 들뜨게 합니다. 제가 주문하지도 시키지도 눈짓 한 번도 주지 않았는데 어떤 한 집사님께서 교회 로비에 이 게시판을 장식하셨습니다. 그분은 한날 오셔서 당신이 집에서 손수 색종이를 오려 꽃과 글씨를 만들고 그것을 한 무더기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칙칙해 보였던, 마치 빈 무덤처럼 칙칙해 보였던 우리 게시판을 아름답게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부활란을 담는 바구니도 집에서 손수 색종이를 접고 오려서 만들어 왔고, 거기에 부활란을 담아 성도들에게 베풀어준, 섬기는 그런 사역을 감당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그 섬김을 보고 큰 감동이 왔습니다.
그런 섬김의 감동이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길 바랍니다. 스스로 했기 때문에 감동이 더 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요한복음 10장 말씀에서 선한 목자의 5가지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선한 목자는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사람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떼를 끝까지 돌보는 사람입니다. 선한 목자는 아버지가 자식을 생각하듯이 생명의 관계로 양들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선한 목자는 울타리 밖에 있는 양들을까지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선한 목자는 스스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모두가 다 이렇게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을 닮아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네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 또한 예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닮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는 선한 목자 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지체되길 원하오니 이 시간 머리 숙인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가운데 선한 목자의 영성을 더하여 주시옵소서.